네, 안녕하세요. 오상호입니다. 기미는 아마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색소가 진해지는 질환인데, 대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잡티나 주근깨, 검버섯 이런 거와 달리 좀 약간 넓은 형태의 과색소 질환이고요. 보통 아시겠지만 주근깨, 잡티 이런 것들은 조그만 점들로 경계가 명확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 기미는 광대뼈 부위에 주로 잘 나타나는 질환으로서 이제 어떤 경계를 갖는다기보다도 좀 넓은 형태로 과색소 형태로 나오는 질환이고, 우리가 이제 가장 치료가 까다로운 질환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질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잡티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좀 작죠. 되게 작은 병변이 작게는 몇 미리부터 1, 2cm 정도의 사이즈로 경계가 명확하게 동그랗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요. 물론 이제 그런 것들이 모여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되게 합쳐져 있는 형태는 아니거든요. 기미는 그와 달리 이제 경계가 물론 넓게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작게 나타나지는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광대뼈나 여러 가지 이제 볼 부위에 넓게 자리를 잡고 있는 과색소 질환이 되겠고, 특히 이제 남자보다는 여자분들한테 잘 생기는 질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직까지도 정확한 이유는 모르고 있는데, 기미의 가장 이제 원인이라 그러면은 호르몬을 주 원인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 호르몬 중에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이 기미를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알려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보통 이제 생기는 나이대가 30, 40대 여자분한테 잘 생기고, 그때부터 이제 생기기 시작하게 되고요. 그리고 폐경이 되면 또 호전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남자분들보다는 여자분들이 이제 그런 여성 호르몬의 연관성이 많기 때문에 호르몬이 가장 중요한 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외에도 이제 자외선이 아무래도 피부색을 악화시킨 요인이기 때문에 기미를 악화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또 다른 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특히 기미 환자분들은 여름에 악화가 돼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거의 기미는 얼굴에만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른 부위에는 거의 발생하지 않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아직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한 질환이 여러 가지 요인에 생길 수 있는데 호르몬이 가장 중요한 요인이 되겠고, 그 외에 자외선도 중요한 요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시겠지만 자외선에 노출되는 부위가 대부분 얼굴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여러 요인 중에 얼굴에 생기는 이유가 두 가지가 같이 겹쳐질 수 있는 부위가 얼굴이기 때문에 얼굴에 가장 많이 생기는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폐경 이후에는 호르몬이 떨어지기 때문에 기미가 호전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자연 치유가 어느 정도 될 수는 있는 질환이 되겠고요. 하지만 요사이는 이제 폐경 이후에도 약물을 계속 복용하거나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호르몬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중요한 요인이라서 계속 지속되는 환자분들도 종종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미는 어떻게 치료하는지 궁금해요.
피부과 의사가 가장 어려워하는 질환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고, 앞서 말씀드린 뭐 잡티라든지 주근깨라든지 검버섯 이런 것들은 다소 치료가 굉장히 용이한 치료고 치료 후에도 뭐 결과도 좋은 편인데, 기미는 치료를 하고 나서 다시 더 진해지거나 또는 이게 한 번에 뽑히는 치료가 아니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여러 번 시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에는 가장 이제 흔히 사용되는 방법은 레이저 토닝이라는 방법을 많이 사용하고요. 레이저 토닝이라고 하는 거는 레이저의 기본적인 원리와 좀 다르게 강하게 치료해서 한 번에 뽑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저출력 레이저를 이용하게 됩니다. 저출력으로 반복적인 시술을 이용해서 색깔을 흐리게 만드는 것이 치료의 목표가 되고 한 번에 뽑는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이유는 기미의 특성이 좀 다른 색소 질환하고 달라서 그런 건데요. 이게 강하게 하면 할수록 오히려 더 까매지는 그런 경향성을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린 애들 피부 달래주듯이 약하게 여러 번 시술하는 방식을 사용하게 되고, 저희가 치료 목표는 없앤다는 느낌보다는 색깔을 흐리게 한다, 이거를 치료의 목표로 잡고 있고, 호전된 이후에도 자외선 차단제라든지 자주 하는 시술은 이제 처음에는 호전을 위해서 자주 하게 되지만 나중에는 유지요법으로 띄엄띄엄 토닝이 또 레이저 토닝이라는 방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미는 저희가 완치를 목표로 하지는 않고요. 흐리게 만드는 것이 목표가 되겠고, 아까 말씀드린 레이저 이외에도 다양한 약물 치료가 또 있습니다. 미백제를 사용한다든지, 피부 관리실에 가면 보통 비타민C 이온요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런 방법을 사용한다든지, 그리고 최근에 많이 사용되는 약물인데 트랜사민이라고 tranexamic acid라는 약물이 있습니다. 이 약제는 원래 수술 이후에 출혈을 막기 위해서 혈액 응고를 유도하는 약제가 되는데, 위험성은 좀 있지만 이런 약제들을 기미에 사용하는 경우에 기미의 호전이 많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약제를 또 병합해서 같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질환은 완치를 기대하기보다는 호전을 일으킨 이후에 재발이 잘 되지 않게 관리하는 쪽으로 저희가 환자분들을 교육하고 치료하고 있습니다.
예, 기미는 사실 미용 질환이긴 하지만 굉장히 그 얼굴 딱 중앙에 위치하는 질환이고 보기가 굉장히 싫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많이 신경 쓰는 질환입니다. 그리고 기미는 치료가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일반 분들도 많이 알고는 계신데 열심히 치료를 하시면 많은 호전을 보일 수 있다는 부분 항상 염두에 두시고 치료에 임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재발이 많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 좋아진 이후에도 관리가 잘 되어야지 재발 없이 유지가 되니까 그런 부분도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